자, 이제 좀 긴장이 되겠지만 멋진 첫 프레임으로 선수들이 장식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선투구를 펼치게 되는 부평구청의 이정민 선수입니다. 굉장히 좀 팔이 길고 또 키가 크기 때문에 그 이점을 살려서 아주 멋진 볼링을 하고 있는 이정민 선수고요.
이정민 선수 지금 이제 부산 남구청에 있을 때도 굉장히 또 좋은 활약을 펼쳤고요. 올해 또 부평구청에 새로 입단한 선수입니다.
가운데 오일이 많은 패턴을 선호했던 이정민 선수입니다. 쭉 갈 수 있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예. 일단 첫 번째 투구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지만 조금 두꺼웠었어요.
예.
예.
자, 부평구청 본선 리그에서 개인전 5승 3패를 기록하고 왔는데요. 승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서울시설공단이 승부치기로 올라와서 분위기가 굉장히 좋을 텐데 일단 기선제압을 하려 하는 이정민 선수였고요. 이에 맞서는 김현아 선수입니다. 과연 역시 스트라이크!
아, 예. 좋습니다.
네, 활활 타오르고 있는데 계속 기름을 붓고 있는 김현아 선수입니다. 위에서 기다리는 게 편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상승 무드를 타고 있는 팀 상대하기가 상대적으로 껄끄러울 수도 있는 게 이번 또 결선 토너먼트 챔피언 결정전의 방식인 것 같습니다.
자, 서울시설공단으로서는 이제 또 4, 5위전을 치르면서 또 충분히 또 몸이 풀렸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예,
예. 한번 경기를 먼저 경험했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한 입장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김현아 선수 왼쪽 레인에서 더블 이어갈까요? 자, 행운이 따랐습니다.
오, 예, 좋습니다.
자, 현재까지 굉장히 좋은 이 기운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서울시설공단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끝까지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김현아 선수였고요. 자, 앞선 두 팀의 맞대결에선 리그에서는 부평구청이 좀 압도적인 승리를 4점을 모두 가져가는 그런 결과를 냈었지만 이번만큼은 또 어떤 결과가 기다릴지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자, 이정민. 예, 폰 하나 남습니다.
아,
자, 이번에 오른쪽 레인에서 더블을 한번 노려봤는데 일단 이어가지 못했던 이정민 선수입니다. 네, 정확하게 전달됩니다.
일단 좋습니다.
예.
예. 일단 경기 초반이기 때문에 이정민 선수는 지금 왼쪽, 오른쪽 두 선수 다 지금 한 번씩 다 쳐봤단 말이에요.
예.
일단 김연아 선수는 100%의 어떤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정민 선수는 지금 이제 왼쪽 레인에서 스트라이크를 한번 기록했지만 조금 두터운 존이었단 말이에요.
네.
자, 이 부분에 대한 또 조절이 또 있었을 걸로 보이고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자, 개인전을 이기면 상대적으로 3인조를 치르는 부담감이 조금은 덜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번에 그렇죠.
이정민. 네.
예, 그렇습니다. 역시 롱레인의 어떤 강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이정민 선수거든요.
예.
자, 부평구청이 46피트 레인을 선정을 했을 때는 자, 이런 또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선정을 했고요. 자, 좋은 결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자, 왼쪽 레인에서는 계속해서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고 있는 이정민 선수입니다. 손에 뭔가를 메모해 놓은 것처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laughs>
스트라이크 성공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과연 이번에도 넘어가면 이게 아,
예. 아깝습니다. 예. 자, 6번, 8번 스플릿. 자, 김연아 선수가 지금 터키로 가는 과정에 아깝게 좀 스플릿이 남았고요.
예. 사실 두 번째 프레임도 넘어져 줘서 같이 갔거든요.
예.
예, 이번엔 버팁니다.
일단은 6번 핀의 오른쪽으로 좀 시도를 할 걸로 보이고요.
예. 자, 오픈의 상황이 나오나요? 네, 한 핀을 남겨두게 됩니다.
아, 예.
안정적으로 일단 경기 초반이기 때문에 김연아 선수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이정민 선수가 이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더블을 기록 중이던 김연아 선수가 하나의 오픈. 네, 감자 부인. 아, 이게 그 이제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캐릭터인데
예. 아,
김연아 오픈 만회해야 합니다. 예.
네, 좋습니다.
선수들이 왼쪽 레인에서 굉장히 좀 스트라이크를 많이 만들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김연아 선수 지금 이제 작년과 달리 이제 엄지 타이밍과 자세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이제 교정을 하고 있는데, 예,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자, 오른쪽 레인이 어려운 두 선수입니다.
예, 볼 스피드가 27km가 나왔는데 굉장히 빠른 스피드라고 봐야죠.
예.
예.
오른쪽으로 다시 왔고요. 이번엔 더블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엄지가 조금 빨리 느낌이었는데, 예.
자, 오른쪽에서 첫 번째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이정민 선수입니다.
<laughs>
예.
일단은 자, 더블로 만들어냈고요. 한 프레임 정도 지금 앞서가는 지금, 예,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네. 바로 뭔가 지금 뭐 공이 일찍 놔줘도 아닌가 했을 때도 아니야 스트라이크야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중꺾마라고 이제 지난해 굉장히 뭐 유행했던 용어인데 예, 포기하면 안 됩니다. 그죠? 끝까지 해봐야죠. 이정민 선수 현재 왼쪽에선 기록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만약에 지금 이건 이제 포켓몬, 예, 이제 몬스터를 쓰러뜨려라 뭐 이제 핀들을 그렇게 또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한 일주일 경기 더 했으면 거의 뭐 사생대회 열렸겠는데요.
<laughs>
이정민 선수 네, 두 개 핀 남겨둡니다.
예,
그래서 처음으로 핀을 남겨두게 되는 이정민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더 앞서 나갈 수 있는, 예, 그런 찬스였는데 좀 아쉽게 지금 두 개의 핀을 남겨 있고요. 2번, 8번 핀, 예, 무난하게 처리할 걸로 보입니다.
네, 약간 AI 음성으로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처리한 다음에 이정민 선수가 그 역할을 수행해줘야 될 것 같고요.
네, 좋습니다.
네, 만들어줍니다. 동료들의 바람대로 스페어 처리 해준 이정민 선수입니다. 현재까지 클린 게임 이어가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3프레임의 오픈 만회할 수 있는 기회 더블로 간다면 또 다시 한번 경기가 아주 팽팽해집니다.
현재 지금 이제 오른쪽 레인에서 지금 원투 포켓에서 지금 split이 한번 남았거든요.
예.
근데 그건 나쁘지 않아요. 지금 뭐 라인에 대한 조정이나 또 스윙에 대한 고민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그대로 자신 있게 스윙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놨는데요. 과연? 아하.
이번에는 좀 두꺼웠고요.
예. 자, 이제 본격 페이스 조절을 잘 해야 되는 싸움이 펼쳐지게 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1번 핀을 먼저 만났습니다.
따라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좀 아쉽게 됐고요.
한 개의 핀 처리를 해줍니다.
네.
네, 다섯 번째 프레임 두 선수 모두 스페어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레인에 대한 파악을 마친 두 선수고요. 변화에 적응을 해야 할 시기입니다.
12핀 정도 차이가 나고 있네요. 네.
예. 자, 각자 이제 오른손 왼손 그녀들만의 이제 뭐 라인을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김연아.
자, 좋은 스윙이고.
예!
예, 그렇습니다.
넘어갑니다.
예.
반환점을 돌자마자 페이스를 끌어올리고 있는 김연아 선수입니다.
지금 왼쪽 레인에서는 전부 스트라이크를 치고 있죠.
예.
예. 그리고 오른쪽 레인도 사실 조금 부족하진 않는데 약간의 두꺼움, 예. 또 약간의 조금 그 운의 조금 결여, 이렇게 해서 지금 split도 한번 났는데, 예, 일단은 김연아 선수는 본인의 투구 라인이 지금 확실하게 지금 잡혀져 있고요.
예.
또 이정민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이제 10번 핀이 한번 남았었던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라인핀 한번, 스트라이크 한번 오른쪽 레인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이정민 좋습니다.
아, 네. 자, 좋습니다.
6번 중 4개의 스트라이크.
자, 두 선수가 좀 비슷한 흐름으로 계속 경기를 이어갑니다. 4, 5, 6 스트라이크 2개, 스페어 1번. <laughs> 굉장히 이정민 선수를 향한 소유욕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 거라고 3번이나 외쳤고요. 네, 집중을 그 어느 때보다 해내고 있는 이정민 선수입니다. 네, 이제 승부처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하고요.
예, 그렇죠. 신중할 수밖에 없고요.
다시 한번 더블 가나요? 왼쪽 레인!
아, 네.
네.
자, 두 번 다 지금 똑같이 지금 더블도 남았죠. 1번, 8번 핀 남았는데, 자,
그렇죠. 앞선 5번째 프레임과 똑같은 상황입니다. 직선주로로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스페어 성공률이 64%. 지금은 100%의 느낌으로 처리를 해줘야 될 텐데요. 과연?
좋아요.
네!
네.
단 하나의 오픈도 기록하지 않고 있는 이정민 선수입니다. 자, 진검승부이자 진땀승부가 되어가고 있는 두 선수의 맞대결.
굉장히 개인전부터 굉장히 팽팽하죠. 네.
예.
일단 김연아 선수는 여기서 지금 이제 기회가 왔기 때문에, 예, 첫 번째 기회 놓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예. 서울시설공단 이번 대회 사실 초반에 승점 쌓기가 좀 어려웠는데 결국 이곳까지 왔고요. 김연아 선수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해줬습니다.
자, 이번에, 아,
시원하게, 아, 예. 어떻게 이렇게 흐름이 비슷하죠, 두 선수.
<laughs>
예. 자, 감자 부인 더하기 곱하기 사이다가 또 추가가 돼야 되죠. 잘 넘어가는 상황도 만들어줘야 됩니다.
왼쪽 코너 처리해줍니다.
네.
정말 중후반부부터는 영화처럼 비슷하게 갑니다. 4, 6프레임은 스트라이크, 그리고 5, 7프레임은 스페어 처리를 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자, 여전히 12핀 max 스코어에서는 앞서 있는 이정민 선수고요. 그렇기 때문에 김연아 선수는 더욱더 바짝 추격을 해야 됩니다. 김연아.
아하. 조금 템포가 좀 빨랐어요, 방금은.
예.
예, 본인 템포보다 조금 빨리 갔고, 릴리즈가 조금 안 맞았네요.
예.
예.
조금 생각이 많아질 수 있는 그런 볼링을 두 선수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승점 2점 먼저 따놓고 3인조를 치르고 싶은 양팀. 3번 핀부터 공략이 돼야 되는데요.
오,
이번에 오픈이 한 번 더 기록됩니다.
그렇습니다. 극히 희박한 확률로 지금 미스가 이루어졌거든요. 자, 3번과 9번 핀, 두 개의 핀 중에 앞에 있는 핀을 맞추게 되면 거의 이제 스페어 확률이 있는데, 너무 정면으로 맞추고 들어갔기 때문에, 예, 핀과 볼이 다 그냥 지나갔어요.
예. 네. 아.
이건 조금 운이 좀 없다라고 좀 봐도 될 것 같고요. 후반 들어서면서 이 미스는 조금 타격이 크겠습니다.
자, 이정민 선수 입장에서는 기회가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더, 예, 편해져 있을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 이제 승점이 빨리 머릿속에 들어온다면 더 무거워질 수도 있어요. 어깨가. 예.
이정민 클러치 능력을 보여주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예, 좋습니다. 워낙 굉장히 또 근성도 있고요. 멘탈이 굉장히 강한 선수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마스터스에서도 그 메달을 많이 딸 수 있는, 예, 그런 선수고요. 자, 올해도 지금 보면 마스터스에 또 금메달이 하나 있거든요.
자, 그러한 경험이 이런 큰 무대에서도 증명이 되고 있고요. 이정민 선수는 두 번째 프레임 9핀 이후에 오른쪽 레인에서 굉장히 좋은 상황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초반에 좋았던 왼쪽 레인에서 약간 좀 흔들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스페어 처리는 꾸준히 해줬습니다.
이정민.
자, 여기는 볼을 바꿔서 투구를 했어요. 아깝습니다. 더블로 연결은 안 됐고요.
자, 이제 정말 핀 관리를 잘 해야 되고요. 김연아 선수가 이 투구 이후에 연속 투구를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스페어 처리 중요합니다.
예.
처리해줍니다.
일단 쫓아갈 수 있는 여지를 남겨놓은 걸로 보이고요.
예.
예. 자, 김연아 선수는 9, 10 프레임 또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최대 4번까지 던질 수 있는 기회인데 모두 스트라이크를 치고 홀가분하게 스트라이크 아웃을 노리고 있는 서울시설공단의 김연아 선수입니다. 수많은 위기를 뚫고 이곳까지 올라온 서울시설공단.
자, 과연.
부드럽게
아, 6번 핀.
7, 8, 9 프레임이 좀 아쉬움으로 가득 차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터지지 않고 있고요.
예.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오른쪽 레인에서 지금 어려움을 좀 계속해서 겪고 있죠.
예.
자, 좋은 코스에서 지금 6, 8 스플릿이 한번 났었고요. 그 다음엔 또 두 코스 6번 핀. 이번에도 또 6번 핀. 17번 핀 한번 남겼었죠. 예.
자, 1프레임 제외하고는 오른쪽 레인에서 스트라이크 없었고요. 자, 이번에 스페어 처리합니다. 자, 이제 남아있는 것 일단 모두 스트라이크를 좀 기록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대회가 진짜 그냥 마지막 프레임에 갑자기 좀 반전이 이제 터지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김연아 선수가 10프레임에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면 193점으로 마무리가 되는데, 이정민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큰 대형 사고가 나지 않는 한, 예, 좀 안정적인 점수긴 한데 끝까지 가봐야지 알겠죠?
왼쪽 레인. 아, 이번에도 한 개의 핀입니다.
아하. 아, 참 운이 안 따릅니다.
네.
김연아 선수 이번 경기. 예.
아, 저 뭔가 될 것 같은데 꼭 하나씩 이렇게 남게 되는.
네.
아, 정말 아쉬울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그렇죠. 예.
와우. 처리하고 182점까지 도달해야 합니다, 김연아.
네, 일단 처리 한 번 더 기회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이정민 선수는 정말 편안하게 다음 투구를 준비할 수 있고, 예,
그렇죠. 지금 이제 개인전 승부는 결정됐다고 봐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김연아 선수가 또 단체전에 또 리드오프로서 출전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점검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두 선수 모두 3인조 또 첫 스타트를 잘 끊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것을 염두에 두고 투구를 펼칩니다. 자, 넘어지긴 했지만 한 핀 또 남습니다. 181점으로 개인전을 마치는 김연아 선수입니다. 경기 초반에는 좌우 모두 스트라이크 기록하면서 출발이 좋았는데요. 그 이후에 오픈 두 번이 발목을 크게 잡았습니다. 이정민 선수가 일단 한 단계 더 위로 가기 위한 더 높은 확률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3인조 준비를 또 해야 되는 이정민 선수. 자,
아, 예.
이번의 기회를 모두 살릴 수 있을지. 그래도 이정민 선수는 여태까지 단 한 번도 핀을 남긴 적은 없습니다. 두 선수 모두 더블까지만 스트라이크 행진을 이어갔던 경기고요. 응원만큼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처리. 실수 없는 경기 이어오고 있는 이정민 선수. 자, 이번 시즌 대회 전에도 굉장히 좋은 기억들을 갖고 있고요. 팀을 옮겨서도 이렇게 승리를 따내는 볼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정민 이번 경기 마지막 투구도 잔핀이 남긴 했지만 그래도 승점 2점을 챙겨줍니다. 자, 이렇게 여자부 챔피언 결정전 3, 4위전 개인전은 부평구청의 이정민 선수가 승리를 따내면서 보다 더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 뒀습니다. 하지만 서울시설공단 이 전 경기에서도 승부사다운 모습을 보여줬죠.